화강암입니다. 다. 이즈하라 시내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은어가 돌아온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아유모도시 자연공원을 왔습니다. 물이 맑고 계곡과 폭포, 산책로가 어우러진 자연 휴식 공간 환경이 잘 보존된 공원입니다. 여기도 대마도에서 엄청 유명한 장소입니다. 캠핑도 가능하고 대마도 상징물로 많이 나왔던 다리죠. 저쪽 건너편으로 가면은 그 데크가 있어요. 그래서 데크에서 텐트 피칭도 하면서 캠핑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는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계곡이라 가지고 아주 멋집니다. 계곡이. 다리 입구에서 일행들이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만 찍는 거예요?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.
잠깐만요. 먼저 갈게요.
네.
이 밑에가 다 이게 화강암 돌 한 개로 이어진 거예요. 엄청나죠? 네. 화강암입니다. 다. 이 밑으로도 엄청나죠? 네. 화강암 계곡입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여기를 오래전에 여기를 왔었는데 어, 예전에 여기 데크가 있고 그랬었는데 데크는 없네요. 여기서 텐트 피칭도 하고 여기서 야영을 할 수 있었는데 저쪽에 개수대도 있는 것 같고 이 옆에는 화장실이 아닌가 싶습니다. 물은 나오네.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물은 나오네. <laughs> 그 우리나라의 일반 흔들다리에 비하면은 많이 떨어지지만은 나름 대마도에서는 이런 계곡도 볼 수가 있고 물도 엄청 깨끗하지만은 그 큰 화강암에 흐르는 계곡물은 정말 시원하고 깨끗합니다. 예전에 있던 여기 데크는 없어지고 지금은 이렇게 잔디로 다 탈바꿈해 있습니다.
여기는 방가루 같은데 예전엔 참 좋았었는데 지금은 폐허가 됐어.
관리가 안 되네.
여기 개수대 있잖아요. 물 나오잖아 다. 어, 어, 지금.
그럼 다 고기, 고기 구워 먹는데.
예. 고기 구워 먹고 화로가 다 있잖아 여기. 여기 캠핑 와가지고 할 수 있는 화로도 만들어 놓고 다 있잖아 여기. 어.
아, 나 덕분에만 돌아다니는
비가 오네.
끝에까지 가면 뭐 있어요?
아니, 다 계곡이에요. 저쪽에 벌써 올라갔다 오는 사람도 있네.
아니, 저, 저, 저,
예전에 여기 피라미 같은 거 있잖아요. 왜? 불로지 같은 거 그런 것도 보고 그랬었는데 없네. 지금은 없네.
고기가 지금은 없대요.
지금은 없네. 예전에 고기 많이 있었는데.
저기 등산로가 있긴 한데 너무 좋은데요.
예. 야, 이거 숲길이잖아요, 완전히. 예.
예, 이렇게 좋은 데를 놔두고 안 간다고 그래서 너무 아깝지 않아요?
예.
시간은 아직 남았는데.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거는 등산로잖아, 완전히.
그렇죠.
가라고 길을 만들어 놨는데 왜 안 가냐고요.
조금만 더 가볼까요?
아,
아, 완전 밀립인데?
그러니까요. 완전히.
대부분 사람들은 여기까지 안 올 거예요.
그렇죠. 왜냐면은 길은 만들어줬는데 사람이 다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
예.
딱 보니까. 그래서 아이, 혼자 가기 그러네.
예, 예.
그래서 저기
아, 고비 대단하네, 이거.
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게 뭔데요, 근데?
와, 고비.
아!
이것도 먹을 수 있죠.
야, 이게 고비였어요?
야, 고비가 엄청나네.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.
아우.
아, 여기도 멋지다. 이쪽으로는 저도 처음 와보는데, 가물어가지고 물이 조금 탁하거든요. 요게 이제 좀 비가 오고 그러면은 이게 물이 엄청나게 맑은데 지금은 조금 탁한 부분이 있는데,
그래.
어, 너무 좋아. 이렇게 좋은 데를 놔두고 그냥
아, 이게
너무 좋죠.
좋은데 이게 좀 이즈하라에서 도보로 좀 가까운 데 있었으면은,
이런 데 좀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거 있죠. 물론 가이드는 못 오죠.
야, 완전,
힘들어서.
완전 밀림입니다. 가이드는 여기 오지도 않죠.
예.
여기 와서 설명해 줄 게 없으니까.
그렇죠. 근데 우리네는 이런 데 그렇다고 지금 언덕배기 막 힘든 것도 아니고 갈 때는 힘들지 몰라도 지금은 나, 내려가니까 좋네.
오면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, 사람들. 앞에 이렇게 가면은 <laughs> 따라오게 돼 있어요.
어우!
환경이,
너무 좋아요. 이건 천연의 요새야, 완전.
가만히 있어봐. 이게, 이게 칡이 아니면 뭘까?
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.
어?
이거요? 칡이면 칡 냄새가 좀 나야 되는데.
아, 칡은 아닌 것 같은데, 여기 보니까 칡은 아닌 것 같은데, 무슨, 무슨 넝쿨 같은데, 이거?
그쵸? 칡은,
칡이 아니고 더, 무슨 넝쿨 나무 같아요.
이거는 칡은 칡 냄새가 나야 돼. 근데 안 나.
칡이 아니야, 칡이 아니야. 이, 여기 보니까 나무인데? 넝쿨이야, 넝쿨.
너무 좋다. 사람이 오질 않았네요, 여기.
여기까지.
대마도 사람들은 일부러 여기, 올- 여기 원주민들은 절대 여기 안 올 것이고, 한국 사람들 중에서 관광객 중에서 자유 투어로 오는 사람들만.
여기서도 이제 저, 그렇죠.
이게 뭐야,
천수답 있네, 천수답. 하늘만 쳐다보고 농사 짓던 자리네, 여기가 다. 천수답. 지금은 농사를 안 짓지만 예전에는 다 요 농사, 벼농사 졌던 데 같은데.
안, 안 짓죠, 그쵸? 어, 옛날에는 졌었던.
요 밑에까지 좀, 요 밑에까지만 좀만 가다가 올라갈게요.
아, 여기, 여기 밑에까지 있어요. 너무 좋아. 이런 기회가 어딨어요.
와,
제주도의 뒷자리 같은.
바람도 시원하고,
예, 바람도 시원하고. 아우, 진짜.
이야, 잘 만들어놨네.
아우, 너무 좋아.
아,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아우.
너무 멀리까지 왔어요. <laughs> 사람들이 진짜 안 다니네, 여기.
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다녔다니까.
예, 예.
거기 모퉁이까지만 딱 가보세요. 예. 예, 모퉁이까지만 가요.
와, 요 물 봐.
이게 지금 사람이 안 다녔기 때문에
화강암이. 예, 예. 아, 숲 냄새도 좋고.
너무 좋아. 이런 데는 다시 오기 힘들죠.
아,
그리고 내려오면서도 완만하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완만할 것 같은데.
야, 저기 위로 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.
저기 이제 그만 스탑 되나요?
예, 여기서, 여기서 그만 가야 될 것 같아요.
예.
와, 이거 끝내준다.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이 드물 거야.
그렇죠. 나가는 길이 이렇게
여기도 뭐가 있네. 창고가 있네. 야, 여기 경운기가 어떻게 들어왔어, 여기까지? 개인 농장이네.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. 여기 이양기도 있고, 여기 벼농사 짓나 보네. 얀마, 얀마 콤바인. 야, 일로 들어, 일로 들어왔네, 일로.
국방에서 조팔 향기 여기 있다, 얘.
<laughs> 옛날,
이거, 이거,
뭔 얘기하는 거죠?
요거 뒤에다가 달아가지고,
이거, 하-
일로 일로 차길이 있으니까 일로 차.
예, 일로 들어오는 거야.
이게, 우리가 이거 했었.
여기다 뭐 심었어? 여기 뭐 심었어?
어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, 어머, 이거 진짜
어머머.
여기 뭐 심어놨어? 여기, 여기 모를 심기 위해서 저게 들어왔던 거야. 이양기하고. 여, 여. 야, 요 조그마한 데다가 모를 심었네.
우리나라는 요만한 땅에는 무 심는 거가 일을 이렇게 골짜기다 나눴는데 여기는 땅이 여기는 우리가
요게 몇 평이나 될까, 이거?
요거 하려고 이왕 것.
예.
어.
일로 나가셔야 돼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왜 사람들은 와가지고 여기까지 안 왔다 갈까? 이 좋은 데를.
그러니까 이거 지금 낙엽 쌓인 거 보면요, 안 왔다 갔어요.
네, 사람들이 안 다녔어요, 여기.
예, 안 나가고 매달리려고 그러면. 아우, 너무 좋다.
아유모도시 자연공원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